예, 안녕하십니까. 자유민주TV 유동열의 안보전선입니다. 자, 오늘은 그 한반도의 그 안보 상황에서 좀 문제가 되고 있는 싸드 재배치, 싸드 배치 문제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 싸드는 이 고고도 미사일 방어 체제입니다. 현재 지금 그 우리 정부가 싸드 고고도 미사일 방어 체제를 배치하느냐 마느냐의 문제를 놓고 많은 그 논란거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싸드 배치가 왜 필요하냐는 문제입니다. 현재 이 북한의 그 미사일 발사 능력이 점차 향상되고 있습니다. 이미 북한은 구십 년대 노동 일 호, 사정거리가 천 킬로미터 넘는 노동 일 호를 실험에 성공해서 실전에 배치 완료를 했고, 지금 이제 대포동 이 호, 삼 호, 심지어 이제 미국 본토까지 날아가는 대륙 탄도탄 미사일, 사정거리가 무려 한 만 킬로미터 정도가 넘는 이러한 미사일 개발에 열중하고 있습니다. 북한은 이미 그 사정거리 삼천 킬로미터의 무수탄 미사일을 개발 완료한 적도 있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이 북한의 미사일이 발사됐을 때 과연 우리 대한민국은 어떠한 방식으로 이 미사일을 공격으로 또 우리를 방어할 것이라는 문제입니다. 현재 배치되어 있는 패트리어트 미사일 쓰리, 팩쓰리 미사일 체제 가지고서는 상당히 불안정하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따라서 북한의 미사일, 특히 북한은 작년 유월부터 올 초까지 무려 스커드 미사일 및 개량형 미사일, 또 신형 방사포 실험을 이백 개 지속시키고 있으면서 한반도의 안보 불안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북한의 미사일 위협으로부터 우리 대한민국의 영토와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이를 방어할 수 있는 요격체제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 대안이 뭐냐? 현재는 싸드 미사일 방어 시스템입니다. 이 싸드 미사일 방어 시스템의 도입 문제는 쉽게 말씀드리면 이것은 안보 필수 과목입니다. 자, 우리가 매년 초에, 학기 초에 수강 신청을 합니다. 대학생들이. 전공 필수가 있고 전공 선택이 있습니다. 이 전공 선택 과목은 내가 A라는 과목을 들 것이냐 B라는 과목을 들 것이냐를 고민하다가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한반도의 안보 불안을 생각할 때 이 북한의 미사일 위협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싸드 미사일 방어 시스템 체제의 도입은 안보 필수 과목입니다. 쉽게 말하면 전공 필수 과목입니다. 이건 선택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러한 중요한 문제를 놓고 선택하느냐 마느냐의 문제를 따진다는 것은 잘못된 것이죠. 따라서 대한민국이 북한의 미사일 위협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바로 당연히 사드라는 미사일 방어 체제 도입이 필요합니다. 물론 싸드 체제가 아닌 더 나은 함정인 체제가 있다면 그걸 도입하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싸드 체제 도입 문제를 놓고 우리가 국론을 분열시키고 또 주변국과 마찰을 일으키고 스스로 마찰을 자초하는 것은 결코 바람직하지 않다. 따라서 싸드 배치 문제에 있어서는 대한민국의 안보가 우선이기 때문에 이 대한민국의 안보를 생각한다면 당연히 배치해야 되는 것이다. 여기에 따른 우리 국민적 부담이라든지 국가적 부담은 당연히 우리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서 또 우리 국토를 보존하기 위해서 치러야 할 당연한 대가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자꾸 이 싸드 미사일 체제를 북한을 자극한다, 중국을 자극한다는데 우리가 우리 체제를 지키는데 왜 주변을 의식합니까? 우리가 이 싸드 미사일 체제가 공격형 미사일 시스템이 아닙니다. 적에 발사되는 미사일을 요격시키기 위한 시스템인데 방어용 미사일 체제인데 우리가 이 싸드 체제를 가지고 북한을 공격한다든지 중국을 공격한다면은 주변국을 자극한다는 문제가 있겠지만 전혀 그런 게 아니거든요. 이러한 상황에서 자꾸 이 싸드 체제의 도입 문제를 가지고 왈가왈부하는 것은 더 이상 소모적인 군족, 에, <clears throat> 국가 어, 어, 낭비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따라서 이제는 이러한 그 논쟁을 갖다 불식시키고 어떠한 방식으로 우리 국익을 최대화하면서 싸드 미사일 체제를 도입할 것인가 하는 문제, 이러한 문제에다가 우리가 노력을 경주하는 것이 더 바람직한 입장이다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북한을 자극한다, 중국을 자극한다. 좀 자극하면 어떻습니까? 우리 대한민국의 안보를 위해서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서 또 북한 자극하면 안 됩니까? 또 주변국 자극하면 안 됩니까? 도대체 어떠한 기준으로, 이게 바로 그들은 말로는 자주 주체를 내세우지만 이게 바로 사대 매국적인 바로 그런 사고입니다. 그런 방식입니다. 우리가 우리 안보를 위해서는 우리가 중심해야 되고 우리 위주로 생각을 해야 되는데 자꾸 주변국의 눈치를 본다. 저는 이 북한 눈치 보기라는 말을 들었을 때, 북한을 자극하지 말라는 말을 들었을 때 과거에 그, 그 좌파 정부 시절에 사 대 특징이 있습니다. 북한 눈치 보기 정책이다. 북한 자극하지 않기 정책, 북한 비위 맞추기 정책, 이러한 것들이 자꾸 떠오릅니다. 이걸 햇볕 정책의 삼 대 폐해라고 하는데, 이제 우리의 안보를 위해서는 당당히 주권국가라서 우리의 모습을 보여주면 되는 겁니다. 싸드 문제는 이만 하겠습니다. 다음 문제는 그 북한을 어떻게 볼 것인가 하는 문제를 가지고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